이 두 근의 비가 이 대 삼이거든. 비가 이 대 삼인데 실제 대입하려고 하면 알파를 곱해줘야 돼. 그럼 이 실제 근이라고 할 수 있겠지. 이 알파, 삼 알파, 이 알파, 이가 이빨이 아픈 겁네. 이 알파, 삼 알파. 음, 그래서 두 근의 비니까 이 두 근이란 말이 나오면 뭘 해야 되나? 근과 계수와의 관계지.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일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오가 되겠지. 그 여기, 여기를 이제 알파 베타를 이 알파 하고 삼 알파로 나타냈잖아. 그럼 오 알파가 오가 되네. 그럼 알파가 일이다. 알파에서 일 내겠다. 알파 일. 그럴 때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합만 있는 게 아니지. 곱도 있잖아. 곱. 계수의 비가 이 알파 삼 알파의 곱이 일분의 m이네. 그지? m. 그럼 여기서 일을 그대로 이어보죠. 일. 일 이어보면 이, 이, 육. 어, 끝났네. 아, m은 육이야. m은. m은 육. 그래서 두 근의 이 대 삼이라면 이 알파, 삼 알파로 둘 수 있다라는 거. 요게 키포인트 같아. 여기서 포인트는. 그냥 이 대 삼 이렇게 해가지고 근으로 계산을 하려고 하면 알파를, 비례상수 알파를 곱해줘야 된다는 거지. 그래서 이 알파 플러스 삼 알파 근과 계수에서 합과 곱을 이용해서 m의 값, m, m의 값을 찾아주면 된다. 여기까지 하자.